사람이 태어나기 이전에 천사들이 먼저 태어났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지난번에 대천사에 대해서, 마이클 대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오늘은 천사의 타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타락한 천사죠. 타락천사. 천사의 타락, 타락천사를 이해하는 것은 이 우주의 고통, 인간 삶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중요한 키 역할을 합니다. 그 핵심을 모르면은 인간 삶에 대해서 이해가 어렵다고 봅니다. 본래 천사 중에 최고 천사였던 루시퍼였다고 합니다. 루시, 루치펠이라기도 하고 루시퍼라고도 이야기하고, 어, 최고 대천사였는지 어쨌든 뭐 그거는 모르지만은 대천사인 것만은 틀림이 없고, 어, 제가 들은 말로는 음, 미카엘 천사보다 더 어, 앞에 있다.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최고로 총애한 천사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그 풍모도 최고로 어, 너무나 아름다워서 모든 천사들이 다 부러워할 정도로 그렇게 총명하고 능력 있고 어, 아름다운 천사였다 합니다. 그 루시퍼가 음, 반란을 일으켰다고 합니다. 하늘나라에서, 하늘에서. 참 그것이 언제쯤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. 하늘의 시간은 우리 인간의 생각의 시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참으로 수, 우리 인간으로 따지면 수억 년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하늘나라에서 그런 일이 있, 있었습니다. 아, 들리는 말에는 제가 알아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서 아는 말은 어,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겠다는 그 댁에 어, 그, 그 인간을 창조하는 데 대해서 루시퍼가 대단한 반대를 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. 뭐 그 원인은 우리가 뭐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추측을 해보면은 어, 자신들이 최고의 피조물인데 또다시 자기보다 동등하거나 자기보다 높은 어떤 그런 직위의 피조물을 만든다 하는 데에서 참 불만을 가졌다고 이야기하고, 어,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그것을 창조하지 말아라, 만들지 말라고, 인간을 창조하지 말라고 여러 번 음, 그걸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뜻을 어, 자, 자기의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시행하자 거기에 불만을 가지고 어, 천사무리의 삼분의 일을 어, 선동해서 이끌어서 어, 하늘나라에서 반란을 일으켰다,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루시퍼가 어, 반란을 일으킨 그 동기가 인간의 창조에 있는지 또는 다른 또 하늘나라에 제가 제일인자를 어, 대보려는 그런 터무니없는 음, 그 욕심을 가졌는지 그거는 모르지만은 적어도 인간 창조가 어, 그 원인 중에 큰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. 아, 그래서 천사무리의 삼분의 일을 이끌고 어, 반란을 일으켜서 일으키다가 미카엘이 군대에 이르는 미카엘이 에, 이끄는 그 나머지 천사들의 군대에 쫓겨나서 어, 지상으로 추방됐다, 이렇게 어, 알고 있습니다. 이 우주에 비극이 시작된 것은, 비극과 고통이 시작된 것은 그 천사의 반란 때문에 시작된 것입니다. 천사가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. 하늘에서 그 역적모의를 해서 반란을 일으킨 것이 이 우주 전체의 불행을 가져온 최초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. 아직도 그 어, 반란 그것은 음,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았고 현재도 진행 상태이고 모든 피조물, 인간을 비롯한 모든 피조물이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아직까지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루시퍼가 반란을 일으켜서 이 지상에 쫓겨나오는 것은, 음, 쫓겨나오는 것을 보면은 아담은 그 이후에 타락을 하죠. 아담은 그 이후에 루시퍼의 농간으로 어, 타락을 하게 됩니다. 그 이후에 대해서 다시 아담도 이 지구에 쫓겨나오는데, 그렇게 보면은 아, 저는 지구의 원주민은 어, 타락천사가 본래 원주민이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지구의 타락천사들이 먼저 어, 지상에 있었고 지구에 있었고, 그 이후에 아담이 타락해서 이제 지상으로 쫓겨왔기 때문에 이 지구에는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은 어, 타락천사도 함께 살고 있고 또 우리 인간도 그렇게 함께 살고 있습니다. 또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타락천사의 영향을 어, 받고 살아갑니다. 그래서 어, 이 지, 지상에 쫓겨난 타락천사들은 음, 지상에 살고 있고, 또 그 본거지가 저는 어, 인간보다 높은 제이 천 칸은, 하늘나라는 삼천이라 하면 제이천에도 있다, 이런 이야기를 들었고, 또 해저에 그 타락 천사의 기지들이, 도시들이, 왕국, 왕국들이 어, 있다 하는 것은 틀림없이 제가 들은 소리입니다. 그래서 그것은 틀림이 없습니다. 어, 해제의 어, 타락 천사들이 어, 자기들의 에, 세계를 건설해 놓고 이 지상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것을 뭐 마귀들이 에, 타락한 천사, 영어로는 어, fallen angels 합니다. fallen angels, fallen 떨어진 angels, 천사들. 그렇게 추락한 천사, 타락한 천사, 아, 반란 천사를 가지고 어, 천사들이죠. 그 자들을 가리고 어, 성경에서는 사탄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그것을 우리나라 말로는 전통적으로 악마라고 부르죠. 악마. 그리고 어, 때로는 신들이라고도 부릅니다. 신들. 사람들이 그 악마를 신으로 섬김으로써 해서 어, 신이라고 부릅니다. 그 땅의 신들이죠. 그래서 이 우주의 인생에, 우리 지상의 인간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천사, 타락 천사들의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요거까지 하겠습니다.